이렇게 해서.
자, 그러면 그 음, 아까 했던 내용을 못 들으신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간략하게 다시 리마인드를 하겠습니다. 좋으십니까?
네.
네, 지방방송 좀 꺼주시고요, 이제. 네, 집중이 안 됩니다, 제가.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어, 지금 제가 강의하고 있는 내용은 전정계 재활치료이고요. 이 부분이 왜 중요하게 되냐면 제가 치료했던 아동들 중에 다 뇌손상이 있는데 그 아이들 중에 못 걷는 아이들이 있었어요. 이 아이들이 왜 못 걷나 했을 때 이 문제가 전정계의 문제가 원인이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럼 이 전정계가 무엇이냐 라고 했을 때 이 전정계라고 하는 것은 머리에 어지럼증이나 가벼운 두통이나 아니면 자세 조절에 문제가 생기거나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어, 평형 반응에 문제가 생기는 그런 문제를 야기시키는 곳이 vestibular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치료했던 아동들 같은 경우에 이런 자세 조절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정상 발달을 하지 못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치료를 할 것이냐 했을 때 어, facilitating the compensation of the central nervous system by exercise. 운동에 의해서 중추신경계의 보상작용을 촉진한다는 거였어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리지 못한 하나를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vestibular가 어떤 일을 하느냐. 선 가속도, 각 가속도를 감지한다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아이들이 어릴 때 막 뺑글뺑글 돌잖아요. 몸을 막 뺑글뺑글 돌 때 이 아이가 느끼는 이 어떤 몸의 회전각, 그리고 그 회전각에 대해서 느끼는 선, 그리고 그거에 대한 가속도까지. 중력과 무게가 비례해서 가속도가 생깁니다. 그죠? 그거에 대한 가속도를 느끼는 것이 바로 vestibular라는 겁니다. 그러면 머리를 뺑글뺑글 돌렸을 때 그렇게 회전하는 각속도, 가속도를 느끼기 때문에 머리의 움직임과 위치를 그때마다 인지해서 머리에 있는 뇌에 전달시켜준다는 거죠.
그래서 뺑글뺑글 돌지만 이 아이는 외상을 입지 않고 계속 뺑글뺑글 도는 겁니다. 아기 때는 막 위에서 막 뛰어내리잖아요. 그런 것들을 오히려 몸에서 더 많이 요구하게 돼요. 그러면 vestibular 더 자극이 되면서 아이가 더 많은 운동 발달을 하게 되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촉진을 하면서 정상적인 운동 발달로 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이 vestibular가 어떤 정보를 받아들이느냐 했을 때 이 시야를 안정시켜요. 내가 어디를 막 뛰는데 엄마가 지나가고 있어. 엄마를 보면서 뛰죠. 그러면 그건 뭐예요? 눈으로 엄마를 잡죠. 그게 바로 gaze stability입니다. 눈으로, 눈동자로 엄마를 잡는 거예요. 내가 막 뛰지만 눈으로 엄마를 잡죠. 엄마가 뭘 하고 있는지, 시장 바구니를 들고 시장을 가는지, 아니면 예쁘게 차려입고 나 몰래 어디로 <laughs> 놀러 가는지, 그런 거를 아이는 순식간에 엄마를 보고 다 압니다. 그건 뭐예요? Gaze stability가 되기 때문이거든요. 그게 바로 vestibular 역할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뛰면서도 넘어지지 않고 계속 자세를 유지할 수 있는 거, 밸런스를 유지할 수 있는 거, 그것도 vestibular의 역할입니다. 그리고 orientation in space. Orientation은 뭐냐면 지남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장 쉬운 것은 여러분 박수를 쳐보시면, 자, 눈을 감고 박수를 쳐보세요. 자, 눈을 떠보시면 손바닥이 아니, 한 번만. <laughs> 죄송합니다. 우리 남원장님가 참 많은 스터디를 했는데 <laughs> 안타깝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한 번만 박수를 쳐볼게요. 눈을 감으시고 박수 한번 쫙 해보세요. 자, 눈을 떠보시면 손이 어디 있죠? 가운데 있죠. 네, 이게 바로 오리엔테이션입니다.
음.
공간에서 나는 아무 생각 없이 양손을 쳤는데 이 손이 가운데에 와 있는 것. 그게 바로 공간에서 한 가운데를 찾는 능력, 그게 바로 지남력 오리엔테이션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쳤는데 여러분 중에 어느 한 분이라도 <laughs> 오른쪽으로 가 있거나 왼쪽으로 가 있거나 위로 가 있거나 아래로 가 있으면 오리엔테이션에 문제가 생긴 거죠. 그럼 어디에 문제가 생긴 걸까요? Vestibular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가 vestibular 제일 마지막에 뭐라고 나옵니까?
어떤
네, 그래서 가로를 보시면 automatic, 아, autono, autonomic nervous system 해서 뭡니까? 자율신경계를 조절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도 남원장님께 <laughs> 물어봤는데 이런 부분들은 의지적인 걸까요? 의지적인 게 아닐까요? 남원장님? 자, 다시 처음 물어봅니다. <laughs>
놓친 게 많구나.
아닙니다.
네.
아니시죠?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이제 뇌신경을 이제 조금만 이제 공부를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시는데요. Cerebral cortex, 그러니까 대뇌 피질은 의지적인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지라고 말을 하고요. 의지적인 부분에서 우리의 어떤 그런 여러 가지 정보를 가지고 어, 말하자면 학습이라던가, 그렇죠? 수리라던가, 술이 아니고 수리입니다. 수리, 산수. <laughs> 그런 학습 능력을 가진 곳이 cerebral cortex인데요. 그것이 아닌 위치는 cerebral cortex 밑에 있으면서 자율신경계를 조절하는 곳이 vestibular system이라는 거죠. 그러면 한 단계 더 나아가서 vestibular system은 정서와 감정, 분위기, 긴장감, 화, 기쁨, 슬픔, 공포 그런 걸 감지해서 결론적으로는 몸의 긴장도를 올려주거나 떨어뜨리는 역할을 합니다. 내가 너무 loose해져 있는데 지금 바로 내일이 시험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 아이의 긴장도를 약간 올려줘야겠죠. 그게 바로 vestibular입니다. 근데 내가 공부를 조금 했는데 삼십 분 뒤에 시험이에요. 그러면 긴장도를 낮춰야겠죠. 그것도 vestibular. 그렇게 했을 때 뭐가 작동이 잘 될까요? 그게 잘 vestibular 작동이 잘 되면 결국엔 cerebral cortex가 작동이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선행은 vestibular입니다. 근데 대부분 어떻게 생각을 하죠? 나 공부해야 돼, 공부해야 돼, 공부해야 돼 하니까 공부가 안 돼요. <laughs> Vestibular를 고쳐야 되는데 cerebral, cerebral cortex를 계속 쪼는 거예요. 나 밤이 됐어요? 어두워졌어요? 자야 되죠. 몸의 긴장도를 빼줘야 되죠. 근데 어떡하죠? 잠 잘 못 자는 분들은 나 자야 되는데 왜 잠 안 오지? 베개를 바꿔볼까? <laughs> 일어나서 걸어볼까? 뭘 쓰죠? Cerebral cortex를 쓰죠. 그럼 잠이 올까요? 안 올까요?
안 와요.
잠이 안 와요. 왜요? Cerebral cortex를 썼기 때문에.
Cortex.
그럼 어떻게 될까요? 각성이 되죠.
음.
Cerebral cortex는 각성입니다. 밤에는 학습할 필요가 없어요. 자죠. 그렇죠? 그게 바로 autonomic nervous system이 됩니다. 그것이 바로 vestibular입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수면 조절, 수면 장애에 대한 수면 조절, 긴장도에 대한 조절, 그리고 결국에는 호흡 조절을 관장하는 것이 vestibular가 됩니다.
네, 이건 아까 해서 이제 넘어갈게요. 이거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어디로 이 vestibular가 감각이 들어오느냐 했을 때 vestibular ocular reflex, vestibular가 눈으로 가고 그 다음에 목으로 가고 그 다음에 척수로 간다는 거죠.
하지만 방에서 큐티
그러면 눈이 한쪽이 자, midline orientation, 그죠?
방의 큐티랑 볼펜
양안시가 중심시로 가는 거죠. 그죠? 양쪽 눈으로 보고 있지만 상이 몇 개로 맺히죠? 하나로 맺히죠. 그죠?
네.
근데 한쪽 눈이 막 돌아요? 그럼 뭐예요? 그거는 midline orientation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럼 뭐에 문제가 있다? vestibular에 문제가 있다. 그리고 내가 목이 너무 아파요. 근데 이게 보니까 이 긴장도를 늦출 수가 없는데 이 목으로 온 거예요.
음.
그런 것 또한 에, vestibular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어지고, 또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근골격계 질환 중에서 어, 뭐 엉덩이 쪽에 통증이 있거나, 근데 아무래도 안 풀려. 아무래도 안 풀리는 거예요. 그런 것 또한 vestibular 문제가 생겼을 때 어, 척추의 움직임을 제한하거나 통증을 발현시키는 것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자, 여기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전정계의 기능 중에서 호흡에 관련된 부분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여러분들이 긴장을 했을 때 심호흡을 합니다. 그죠? 하, 제가 심호흡을 엄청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긴장감이 장난이 아니라서. 자, 그러면 이 긴장도를 낮추거나 올릴 때에 가장 큰 매개체가 호흡이 됩니다. 그러면 이 호흡은 전정계랑 무슨 연관이 있는 걸까요? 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호흡의 과학에 대해서 <laughs> 공부하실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이제 호흡의 발달에 대해서 공부하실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여러분은 장애 아동에게 있어서의 호흡의 부전, 기능에 왜 문제가 생기는지에 대해서 공부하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호흡에 대한 접근을 해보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호흡 재활에 대한 <laughs> 중재를 조금이나마 시간이 된다면 그런 내용들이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왜 호흡을 여기서 말씀을 드리냐면요.
추워요? 추워?
기대가 되죠.
어, 머리가 잠깐 이쪽 추우면 이거 이제 문을 닫아야 돼.
겁니다.
닫으셨어? 음, 잘하셨어. 준비셔. 불을 좀 끌게요. 이렇게. 응. 잠깐 나갔나 봐요. 그러니까 네, 제가 오면은
자, 호흡 중추가 어디 있느냐 했을 때 어, pons라고 하는 곳과 medulla라고 하는 곳에 존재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와 플러스는, 마이너스는 inhibition, 억제하는 기능을 얘기하고요. 플러스는 facilitation, 촉진하는 기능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신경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억제하는 것과 촉진하는 것. 그러면 그런 기전들이 이렇게 순환을 하면서 이 사이에는 또한 수많은 신경 tract들이 있어서 어, 호흡에 대한 억제라던가 촉진을 조절하게 되는데요. 이것이 어디로 가서 붙느냐 했을 때 어, 이제 이게 이제 흉곽인데요. 흉곽에 붙어 있는 호흡근들에 가서 붙습니다. 요거는 이제 늑골이죠. 그래서 늑골 사이에 있는 근육에 가서도 붙습니다. 그래서 위치를 보면 이렇게 흉곽이 있는 곳에 이 사이사이로 가서 다 붙습니다. 그러면 뭐예요? 요 부분이 중, 호흡 중추가 돼서 이렇게 호흡을 관장하는 거죠. 그러면 내가 긴장했어? 그러면 호흡을 이완시켜라 했을 때 여기에서 움직임에 대한 기전들이 발생하면서 이쪽으로 호흡근들을 어, 어떻게 보면 컨트롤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vestibular와 얘는 무슨 관계가 있느냐 했을 때 이 위치 바로 위에 있는 이 위치, 이 위치가 바로 vestibular입니다.
어디 어디 갔었어?
그래서 요 위에 있는 이 위치를 전체적으로 봤을 때 insula라고 해서 한국말로 섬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응?
이 섬이라고 하는 역, 그러니까 뇌에 해당되는 이제 그 말하자면 그 부위를 얘기를 했을 때 사실은 vestibular라고 하는 것은 신경 tract들의 모집들인데 그것의 기능에 따라서 그 해당되는 기능들을 모아 봤을 때 그걸 vestibular system이라고 하는데요.
할머니가 자기 찾고 나도 자기한테 그래서 전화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 그래서 아, 네. 그래가지고 그걸 자기 전화번호 이 층 층에? 이 층. 이 층 병원 오셨어. 음, 그래. 응. 아무튼 네네. 어디 갈 때 나한테 간다고 얘기를 하던지.
그 시스템이 알고 보니
그래서 여기 있는 사람한테 가, 여기에 써놓고 가야 돼.
중간에 대뇌피질로 가는 중간 단계에서의 호흡 중추로부터 전해지는 억제와 촉진의 시스템을 받아들여서 몸의 긴장도를 읽고, 그럼 그 긴장이 어디로부터 오는 것인가?
자기 전화번호가 하나도 없어. 아니, 여기 입원할 때 안 썼나 봐. 여기 전화번호 좀 하나 써주고.
내가 공포를 느끼는 것인가? 내가 기쁨을 느끼는 것인가?
할머니가 화장실 간다고 했는데 어디 갔나 본다고.
내가 슬픔을 느끼는 것인가? 내 마음이 편안한가? 그런 여러 가지의 환경에 관련된 부분에 대한 모드를 수시로 측정한다는 거예요.
계속 찾아요. 음.
그래서 다시 내려보내면서 그것이 정보가 어디로 갈까요?
그래서 아니 어차피 여기 전화번호가 하나도 없어서 왜 그랬을까?
호흡으로 가죠.
입원할 때 전화번호를 안 적어.
근데 그 감각들은 어디서 받아들이는 걸까요? 그렇죠. 눈,
있어요?
코, 귀, 네, 모든 감각기관들과 proprioceptive, 그렇죠?
지금은 없어. 다음에 나갈 때는 음, 꼭 해야 돼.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관절 수용기와 그리고 오감에 해당되는 부분들, 그리고 또 어, vestibular에 해당되는 부분들, 그렇게 해서 받아들이면서 계속 조율을 한다는 거예요.
괜찮아.
근데 그거를 실질적으로 조율할 수 있는 기관은 어디다?
잠깐 이거.
호흡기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이를 치료를 할 때 호흡근을 vestibular를 통해서 촉진하는 방식을 썼습니다. 그래서 아까 첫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환이가 네발기기, 말하자면 중력에 대항한 근육을 발달시키는 게 어려운 뇌출혈 삼 기 단계 아동이었고, 폐기관 이형성증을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폐의 움직임이 어땠을까요? 힘이 부족했겠죠. 음. 그러면 폐 움직임은 결국에는 항중력을 해야 되는데 중력을 이겨낼 만큼의 힘을 가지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러면 이 아이가 정상 발달할 수 있는 몸의 기전이 안 되잖아요. 거기에 키워드는 vestibular와 호흡의 그 기전을 더 활성화시켜서 이 아이의 호흡이 더 깊어지게 해서 항중력근을 발달시키고 했을 때 이것이 뇌 발달로 가서 그 뇌 발달이 정상 영역으로 그 레벨로 올라가게 한다면 이 아이의 항중력근이 발달하고 그것이 유지가 되면서 뇌 발달로 연결되지 않을까.
응. 응. 네? 저거 풀어도 풀고 하면 안 될까? 아, 근데 그
이 아이가 갖고 있는 뇌출혈 삼 기의 소견이지만 그런 가정하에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어, 아이가 정상 발달하는 결론에 내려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이제 브이알티티라는 팀으로 이제 <laughs> 결성이 돼서 <laughs> 지금 이제 현직 성악가, 그리고 현직 첼로, 첼리스트, <laughs> 그리고 현직 한의사 선생님 두 분, 그리고 저, 그리고 또 이제 그 성우 일을 또 하시는 분, 그리고 지금 이제 그 가장 유능한 이성열 과장님까지. <laughs> 네, 그렇게 지금 팀원으로 구성을 해서 저희가 어, 이 더웰샘 한방병원에서 하고 있는 일들이 이제 난치 전문 병원을 표방하고 <laughs> 지금 하고 계시는데, 어, 그 중에서도 이런 전정계 역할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근데 제가 치료를 해보니 저는 이제 기본적인 정상 발달 단계까지는 어느 정도 이제 그 라인이 섰는데요. 아이들 또 성인들을 치료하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정계가 감정을 읽고 정서를 이해하고, 그건 뭐죠? 결국에는 교감하는 거예요. 진정한 교감이 됐을 때 그 사람의 뇌가 cerebral cortex가 성숙한다는 거예요.
음.
거기에는 예술의 영역이
음.
들어간다는 거예요.
음.
그러던 중에 호흡으로 첼로를 가르치는 <laughs> 선생님을 만나고 호흡으로 성악을 하시는 선생님을 만나게 돼요.
음. 음.
네, 그래서 급히 팀을 결성했습니다. 이 선생님들 놓치지 않으려고. 놓치지 않을 거예요.
음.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조금 내용을 이제 시간이 얼마 없어서 금방 끝낼 겁니다.
음.
<laughs>
벌써 십 분 됐어요?
안타깝죠. 네, 이십 분 남았어요. <laughs> 정확하게 끝낼 겁니다.
영광사가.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호흡이라고 하는 것이 이런 이제 그래프로 보실 수 있는 이제 그 내용들인데요. 호흡이라고 하면 이제 들숨과 날숨이 있죠.
음.
그렇죠?
네.
그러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요 선에서 요 위에서 여기까지만 호흡을 합니다.
음.
요 밑에는 사실은 잘 안 해요.
요게 뭐 잔기량은 아니고요. <laughs> 요 중간 잔기량이 빠지면 어떻게 됩니까? 죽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 요 예비량, 기능적 잔기 용량 중에 요 부분, 요 부분이 결국에는 노력성 호기 흡기가 됩니다. 그래서 어, 두 가지죠. 뇌, 뇌손상이 있는 아동들이 발달을 해야 될 때 근본적으로 요 부분에도 문제가 생기지만 조금 더 어, 확장된 호흡을 필요로 할 때에는 노력성 호기 흡기를 촉진시켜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또 하나의 예는 뭐냐면 노화가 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 한 사십 대 이후로, 뭐 삼십 대 이후도 뭐 체력이 많이 떨어지는 분들은 해당 사항이 있을 것 같은데요. 노력성 호기 흡기를 충분히 훈련하지 않으면 신체의 에너지 소비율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근데 이거에 대한 신체적인 컨트롤을 어디서 한다? vestibular에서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어, 몸에 있는 호흡의 기전을 최대한 확장시키는 운동법을 만들었고요. 그거를 지금 여기 계신 선생님들께 가르쳐 드리면서 엑서사이즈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또 하나 이제 설명을 해드리면, 자, 여기 나오죠. Quiet breathing, 그 다음에 forceful breathing 해서 어, 그냥 가만히 호흡을 할 때에는 횡격막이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음.
근데 노력이 좀 들어가죠. 그러면 전체적인 볼륨 자체가 굉장히 커지죠. 그러니까 들어오는 양도 커지고 나가는 양도 엄청나게 크죠. 했을 때 여기에 있는, 여기가 이제 말하자면 복근인데요. 복근이 굉장히 많이 수축하고 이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진정한 호흡 재활이 되면서 vestibular가 훨씬 더 좋아지면 그것이 어디로 갈까요? 뇌로 갑니다. 헉, 지금 얘기 다 대답하신 분 누구예요? 헉, 아까부터 너무 정답만 박수. 여기는 빵, 네? 여기는 빵 다 드세요. <laughs> 네, 그러면 여기까지만 하고 제가 어, 질문을 좀 받을게요. 그게 낫겠죠?
네, 신경 발달이 그런데 뭐 아예 처음부터 뇌 손상이 있는
아니, 제가 이것까지만 하고 끝낸다는 거. 아직 끝낸다는 얘기가 아닌데.
아, 네.
네.
질문하라고.
아니요, 요, 요 끝내고 질문을 <laughs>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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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냐하면 제가 요거를 왜 말씀드려야 되냐면, 근데 호흡이 발달한다는 거죠. 호흡이 발